자, 이제 벌금을 좀 봐야죠. 벌금. 벌금 보시면 벌금에서는 이 법이 중요해요. 이 법이라고 돼 있거든요. 공인중개사법, 중개업 관련 벌금 선고. 그리고 액수도 중요해요. 300만 원 이상이어야 돼요. 이상. 응? 300만 원 이상 벌금 선고 받으면 과태료가 아니라 벌금이라 그랬고, 그러면 3년간 결격 사유다. 뭔가 숫자 더할 때는 3년 더 하니까 이렇게 돼 있고, 먼저 이 법, 공인중개사법 중개업 관련 벌금 선고만 결격 사유예요. 벌금에서는 법이 중요해요. 무조건 벌금 선고받았다고 결격 사유가 아니라고요. 예를 들어서 음주운전에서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벌금 선고받았대요. 결격 사유 아니에요. 형법 위반이다. 결격 사유 아니에요. 이 법, 공인중개사법 위반만, 중개업 관련 벌금 선고만 결격 사유. 그럼 아까 징역, 금고 걔네들은 법이 안 중요해요. 선고받으면 그냥 결격 사유예요. 형법 위반으로 징역 선고받았대요. 결격 사유예요. 형법 위반으로 금고 선고받았대요. 결격 사유예요. 법이 안 중요하거든요. 문제는 이제 집행유예. 형법 위반, 집행유예 선고받았대요. 다른 법 위반으로 집행유예. 결격 사유예요, 아니에요? 결격 사유예요. 아까 제가 법을 안 썼잖아요. 금고, 징역, 집행유예 세 가지는 법이 안 중요하다고요. 선고받으면 무조건 결격 사유. 벌금만 법이 중요하다고요. 벌금만. 응? 집행유예도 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조건 집행유예 받으면 집행유예 기간 동안 결격 사유라고요. 벌금만 이 법 위반 벌금 선고. 그리고 300만 원 이상이어야 돼. 액수도 중요해요. 299만 원 아니라고요. 300만 원 이상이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중개업하시다가 재판받게 되면 판사한테 말씀 잘 해보시라고요. 10,000원만 까달라고. <laughs> 299만 원만 벌금 선고받아도 결격 사유가 아니니까요. 큰 차이가 있잖아요. 300만 원이면 이 법 위반 300만 원이면 3년간이나 중개업을 못하게 돼요. 3년간 결격 사유라서 3년간 중개업에 종사를 못한다고요. 근데 299만 원이면 결격 사유가 아니니까 벌금 내고 일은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말씀 잘하면, 불쌍한 척하면 10,000원 정도는 까주지. 까줘요. <laughs> 선고유예도 해준다고요. 선고유예도 판사가. 충분히 반성하면 선고유예도 해주는데. 근데 10,000원은 좀 없어 보이니까 10만 원으로 합시다. 10만 원으로. 응? 290만 원만으로. 그 정도만 해도 괜찮으니까. 그러면 결격 사유는 아니니까 적어도. 300만 원 이상. 또 요거 때문에 이런 것도 있죠. 경합법. 경합법.
처음 들어보죠? 정말 이거 들어봤으면 정말 갔다 오신 거야, 정말. 이거 못 들어봤어. 경합범은 뭐냐면 여러 가지 범죄를 동시에 저지르는 거예요. 여러 가지 동시에. A법, B법, C법 막 여러 가지 범죄를 동시에. 자, 벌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범죄를 동시에 저질렀으면 이 경합범에 대해서 분리해서 벌금 선고를 해주래요. 분리해서. 그냥 뭉뚱그려서 공인중개사법, 형법, 뭐 도로교통법 위반 다 위반해서 벌금 500만 원 이렇게 선고하지 말고 뭉뚱그리지 말고 분리해서 선고하래요. 예를 들어서 이 법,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법이죠. 이 법 위반 200만 원 벌금 선고야 이렇게 선고하고, 형법 위반으로는 300만 원이야 이렇게 선고했대요. 판사가 분리해서. 그러면 총액은 무려 500만 원이잖아요. 총액은. 근데 결격사유가 아니라고 이 사람은. 왜? 이 법이 200만 원밖에 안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법 위반 300만 원 이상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분리 선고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원래 판사들이 그렇게 분리해서 선고하지 않아요. 그냥 뭉뚱그려서 선고한다고요. 근데 이 법이 껴있으면, 요게 껴있으면 그때는 항상 분리해서 선고해야 한다. 이렇게 됐다고요. 그래야만 이 법 위반 300만 원 이상인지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해되시나요? 경합법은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지른 사람, 그런 사람에게 벌금 선고할 때는 어떻게 해라? 분리해서 선고해라. 그래야만 이 법 위반 300만 원인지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그거 주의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취소랑 정지가 있는데 취소를 다음 주에 하고 정지까지 설명드릴게요. 정지. 정지. 취소랑 정지는 다른 거죠. 취소는 날아가는 거예요. 자격 취소, 자격증 날아가는 거. 등록 취소, 등록증 날아가는 거. 정지는 일만 못하는 거. 자격 정지다. 자격증 그대로 두고 일만 못하는 거. 또 업무 정지라는 게 있어요. 그게 영업 정지거든요. 그러면 등록은 그대로 두고 일을 못하는 게 업무 정지예요. 정지가 두 가지. 업무 정지, 자격 정지. 비교해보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먼저 업무 정지래요. 업무 정지. 누가 받는 거냐면 사장님이 받아. 이게 영업정지다 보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받는 거예요. 자격정지는요, 직원이 받는 거예요. 누가? 소속공인중개사가. 이렇게 받는 사람들이 딱딱 정해져 있어요. 똑같이 일을 못하는 건 마찬가지예요. 근데 업무정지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사장님이 받게 되고, 자격정지는 소속공인중개사 직원이 받게 되고, 둘 다 잘못을 했으니까 정지를 받고, 그리고 잘못을 한 사람이니까 결격사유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업무정지는 이렇게 돼요. 업무정지를 받고 그만둬야 돼요. 폐업. 폐업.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된 거죠. 어?
요때 이제 업무정지 처분을 준 거예요. 야, 너 업무정지야. 정지는 최장 길면 6개월이거든요. 6월, 6개월 같은 말이니까. 이렇게 6개월 업무정지를 받다 보니까 6개월 동안 일을 못해요. 그럼 사람들이 그만둘 거 아니에요. 어차피 일도 못하는데 그만둬야지. 그래서 중간쯤에 그만뒀대요. 그냥. 폐업. 이런 상황이에요. 나 그만둘 거야. 폐업. 근데 아직 기간이 다 지나지 않았어요. 보시면. 업무정지 기간이 폐업하고도 요 기간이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 그러면 요 남아있는 요 기간 동안은 뭐다? 결격사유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결격사유니까 다시 등록도 안 되고 딴 데 취업도 안 되고 일을 못한다 그거예요. 그렇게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만 폐업하고선 다시 하는 사람들이 없지. 옛날에는 폐업하면요 싹 지워졌어요. 그리고 다시 할 수 있었어요. 이게 말이 돼요 그게? 업무정지를 줬더니 이 사람들이 그냥 그만둬버려요. 폐업하면 싹 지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안 돼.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신설된 거죠. 폐업하는 건 좋은데 요 기간이 남아있으니까 요 기간까지는 너 일을 못해. 결격사유야. 이렇게. 그래서 업무정지는 폐업하면 남아있는 기간, 남은 기간, 그 기간 동안만 결격사유가 되는 거예요. 남은 기간 동안만. 여기. 그러니까 어디가 결격사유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남은 기간. 문제는 이런 거죠. 이제 업무정지를 받고 폐업하기 전 기간, 요 기간이래요. 업무정지 받고 폐업을 안 하고 있어요. 요 전 기간, 요거. 결격 사유예요, 아니에요? 이게 문제네. 결격 사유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폐업하면 남은 기간. 그것만 결격사유죠. 폐업하면 남은 기간만. 폐업하기 전에는 결격사유가 아니에요. 얘는 결격사유로 규정할 이유가 없다고요. 어차피 업무정지 받은 사람이어서 일을 못해요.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폐업하고 싹 지워버린 다음에 다시 하려니까 결격사유로 묶어놓은 거고, 폐업을 안 했으면은 결격사유가 아니라 뭐냐면 업무정지를 받은 사람이에요. 어차피 일을 못하는 사람이라고요. 업무정지를 받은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둘 다 폐업하기 전이건 폐업한 후건 효과는 똑같아요. 어차피 일을 못해요. 폐업하고 남은 기간은 결격사유여서 일을 못해요. 폐업하기 전은 결격사유가 아닌데 업무정지 받은 사람이어서 일을 못해요. 어차피 일을 못하는 건 마찬가지라고요. 다만 뭐가 다르다? 불러주는 명칭이 달라요. 우리가 불러줄 때 폐업하고 남은 기간은 결격사유라고 불러줘요. 폐업하기 전은 업무정지 받은 사람이라고 불러줘요. 불러주는 명칭만 다르지 효과는 똑같다는 거예요. 효과는. 어차피 이 사람은 이 기간 다 지나야만 일할 수 있는 거고. 두 가지만 질문 드려볼게요. 첫 번째, 업무정지 6개월을 받았대요. 업무정지 6개월. 그러면 6개월 동안 결격사유다. 업무정지 6개월 받으면 그 6개월 동안 결격사유다. X. 폐업을 안 했잖아요. 그럼 결격사유가 아니라고요. 뭐라고 부른다고요? 그냥 업무정지 받은 사람이에요. 두 번째, 업무정지 받고 6개월 받았대요. 이 사람이 중간에 3개월 지나서 폐업했대요. 자, 이제 폐업하면 결격사유 벗어난다. X. 오히려 결격사유가 되는 거지 벗어나는 게 아니에요. 얘가 그만뒀다고 해서 이제 결격사유 벗어난다 이런 게 아니라고요. 폐업하면 오히려 결격사유가 돼요. 남은 기간 동안. 그거에 비해서 자격정지는 진짜 간단해요. 자격정지는 그 기간 동안 결격사유예요. 고민할 필요가 없어. 자격정지 3월이다. 3월 동안. 6월이다. 6월 동안. 사무소를 이 사람이 그만두건 뭐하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무조건 그냥 기간 동안이에요. 그러니까 차이가 있잖아요. 업무정지는 폐업하면 남은 기간만, 자격정지는 그 전체 기간, 그게 결격사유고. 차이점이. 그림 그려보면 더 금방 차이점 드러나요. 예를 들어서 자격정지래요. 자격정지 똑같이 해볼게요. 6개월, 6월. 자격정지 6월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어디가 결격사유? 이 전체. 6개월 받았으니까 야, 너 6개월 이 전체 기간 이만큼 다. 이게 다 그냥 다 결격사유야. 이렇게. 자격정지에서는. 업무정지에서는 그렇지 않다고요. 업무정지에서는 폐업하고 남은 기간만 결격사유였고 요만큼만. 자격정지는 전체 다. 차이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업무정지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법인 업무정지라는 게 있어요. 법인 업무정지. 법인이 업무정지를 받게 돼요. 법인으로 일하다가 이 법인이 업무정지를 받게 된 거예요. 그럼 업무정지 사유 발생 당시. 업무정지 사유 발생 당시 의미는 뭐냐면 나쁜 짓을 할 때 있던 그런 말이에요. 나쁜 짓을 할 때 있던 누구? 임원 또는 사원, 이사급들. 이사급들이 그 업무정지 기간 동안 결격 사유래요. 두 가지 키워드를 주의하시는데 먼저 첫 번째, 처분 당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처분 당시 X. 그리고 고용인 X. 단순 직원이 아니라 이사급이어야 돼. 이렇기 때문에 자, 먼저 사유 발생 당시 시간적인 순서가 이렇게 돼요. 요때 잘못을 한 거예요. 사유. 업무정지 사고를 쳤고 적발돼서 처분을 받은 거예요. 업무정지 처분을. 최장 길면 6월, 6개월을 받았어요. 업무정지를. 사유 발생 당시 요때 나쁜 짓을 할 때 A, B 두 명이 이사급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이후에 CD가 입사를 했대요.
GD가 아니라 CD. 하지 말걸. 그럼 처분 당시에 A, B, C, D 4명 다 있어. 4명. 응? 그렇잖아요. 원래 있었고 나중에 입사했으니까 A, B, C, D 다 있잖아요. 그럼 이제 만약에 처분 당시다 이렇게 돼요. 처분 당시. 그러면 A, B, C, D 4명 모두 다 결격사유가 돼야 돼요. 처분 당시라고 법에 돼 있으면. 4명 다 결격사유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C, D. 구제를 해주죠. 잘못을 할 때 없었는데도 처분 당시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결격사유로 묶이면 억울한 거 아니에요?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법조문에 사유 발생 당시라고 되어 있다고. 그 사유 발생 당시가 무슨 말이다? 나쁜 짓을 할 때 있던 A, B 너희들만 결격사유야. 나쁜 짓을 할 때 있던. 그리고 고용인들은 직원이잖아요. 직원들은 시키면 시킨 대로 했기 때문에 죄가 없어요. 의사결정하는 높은 사람, 이사급들만 결격사유라고. 그래서 두 가지 키워드만 잘 보시면 돼요. 사유 발생 당시에 있던 누구? 이사급들이 그 기간 동안 결격사유다. 처분 당시 X, 고용인 X. 그렇게. 자, 오늘 한 것 좀 책을 보면요. 책을 보면 어디 보시냐면, 자, 77페이지에서 그 위에 키포인트는 있네요. 키포인트. 양가로 2번 전과자 위에다가 키포인트 있죠. 키포인트. 당연복권과 신청의한 복권이 있는데 당연복권은 면책결정 받으면 당연복권돼서 결격사유 벗어나고 신청의한 복권은 복권 결정 받으면 벗어나는 거고, 어쨌거나 법원이 결정이 필요하다. 이게 복권되는 경우 두 가지예요. 복권돼야 되고. 법률상 개념. 그 밑에 이제 전과자를 보시면 벌금, 금고, 징역만 배우면 되겠구나. 그래서 넘겨보시면 78페이지 동그라미 1번 금고 이상의 실형 선고받고 집행 종료, 집행 면제 플러스 3년간 해서 기역 보시면 금고 이상 실형 선고는 금고, 징역 그런 거고요. 사형은 따로 안 배우고, 니은 집행 종료, 만기 석방 같다고 보시면 돼요. 만기 석방이 다 살고 나온 거니까. 그러면 디귿 집행이 종료된 것으로 보는 경우는 뭐냐면 가석방 플러스 잔형기죠. 그래야 집행 종료잖아요. 가석방만 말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석방 플러스 잔형기까지 해야만 집행이 종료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가석방 1에 남은 형기를 더한 날을 의미한다. 가석방 플러스 잔형기. 그게 집행이 종료되는 것으로 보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제 가석방 플러스 3년이 아니라 가석방 플러스 잔형기 플러스 3년 그렇게 했던 거. 됐고.
그 다음 그 밑에 리을 보시면 집행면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A만 보시면 되죠. 특별사면, 다른 거 뭐 B 법률의 변경, C 형의 시완성 시험에 안 나와요. 특별사면만 나오죠. 특별사면, 집행면제 같은 거다. 뭐 면제? 잔형기 면제. 잔형기. 그래서 3년은 더해주고 특별사면 플러스 3년. 일반 사면은 즉시인 거. 일반 사면은. 그래서 79페이지에서 맨 위에를 보시면요. 특별사면일이 집행면제일이다. 특별사면, 집행면제 같으니까 따라서 특별사면일부터 3년 경과해야 되고, 아, 특별사면 플러스 3년. 특별사면과 비교할 게 일반사면이고, 일반사면은 형 선고 효력도 다 없애주는 거, 전과 기록 다 지워버리는 거. 따라서 출소하면 즉시 벗어난다. 일반인이니까. 전과자가 아니라. 그것만 보시면 되고, 넘겨보시면 80페이지에서 키포인트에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나중에 요것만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만기석방은 만기석방 플러스 3년. 이게 집행 종료 같은 거니까. 가석방은 가석방 플러스 잔형기 플러스 3년. 특별사면은 특별사면 플러스 3년. 일반 사면은 즉시. 80페이지 메뉴에 있는 키포인트. 찾고 계신가요? 네. 전 여러분을 믿어. 찾는 게 어렵다고, 찾는 게. 동그라미 2번. 금고 이상형이 집행유예를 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 됐죠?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 이거는 집행유예는 집행유예 기간 동안이고, 기역에서 두 번째 줄 공인중개사법 위반뿐만 아니라 다른 법 위반도 결격 사유죠. 집행유예는. 그러니까 징역, 금고, 집행유예 세 가지는 법이 안 중요하다. 선고받으면 결격 사유다. 그렇게 법이 안 중요하고, 근데 그러나 선고유예는 결격 사유가 아니다. 까지 보시면 되고요. 선고유예는 선고조차 없는 거니까 전과자가 아니고 결격 사유 아니고 선고유예는 되고, 집행유예는 집행유예 기간 동안만 결격 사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됐고, 그 다음 옆에 81페이지 보시면요. 81페이지에서 동그라미 3번 참고 밑에 이 법 위반 300만원 이상 벌금 선고. 그래서 기역, 벌금은 법이 중요하다. 이 법. 이게 공인중개사법. 다른 법 위반 벌금 선고는 결격사유 아닌 거고요. 그렇게. 그리고 82페이지에 니은 벌금 액수도 중요해서 300만원 이상이어야 한다. 이상. 그리고 디귿 무슨 말? 분리선고. 경합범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라? 분리선고해야 한다. 그래야만 이 법 위반 300만원 이상인지 판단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됐고, 그리고 미음 보시면 과태료는 벌금과 다른 거죠. 결격사유가 아니에요.
취소는 다음 주에 보고 넘기시면 정지가 있는데 84페이지에서 양가로 4번에 정지. 정지. 동그라미 1번 자격정지예요. 공인중개사 자격이 정지된 자로서 자격정지 기간 중에 있다. 퇴사, 폐업 뭐 그런 거 안 보이잖아요. 자격정지는 그 기간 동안이다. 그런 말이고, 자격정지는 누가 받는다? 소속 공인중개사만 받는 거다. 그러면 그 기간 동안 결격사유. 그런 말이고, 동그라미 2번 보시면 2번 업무정지 처분받고 폐업 신고한 자로서, 업무정지는 좀 다르네요. 폐업 신고한 자가 키워드죠. 그만둬야 되죠. 업무정지는 그만두면 남은 기간 동안 결격사유. 그 기간이 경과가 안 됐으면 기간 남아있으니까 결격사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됐고, 주의사항은 니은, 니은, 니은. 업무정지 받고 폐업하지 않으면 결격사유가 아니다. 그냥 업무정지 받은 사람이다. 효과는 똑같다. 그래서 85페이지에서 그림 밑에 있는 키포인트만 이해가 되면 다 이해가 되신 거죠. 업무정지는 폐업하면 남은 기간 동안만 결격사유. 폐업하기 전에는 업무정지 받은 사람. 효과는 똑같고 일을 못하는 거. 됐고, 동그라미 3번은 법인 업무정지. 업무정지 사유 발생 당시 임원 또는 사원 두 가지 키워드를 주의하자. 사유 발생 당시 그리고 이사급들. 이사급들. 그래서 니은 보시면 처분 당시 이사급이 아니라 사유 발생 당시다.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또 고용인이 아니라 이사급이다. 두 가지. 그래서 니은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고, 나머지 됐고, 86페이지에서 양가로 5번은요. 법인은 아까 결격사유 몇 가지로 검토한다? 두 가지로. 법인은 법인 자체에 있어도 법인 결격사유고, 이사급들 중에서 한 명이라도 결격사유가 있으면 그 법인이 또 결격사유고, 이렇게 두 가지로. 개인은 나만 없으면 되고 법인은 두 가지로 검토하니까 양가로 5번은 독자적인 사유는 아니에요. 그리고 양가로 6번 때문에 이 사람이 결격사유인지는 다 등록관청에서 조회해 주는 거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신상 터는 거 아니라고. 그리고 옆에 적어놔야 돼. 양가로 6번에 돼. 신상 털기 X. 아, 불법이잖아요. 신상 터는 거는. 이게 등록관청, 정부기관만 이게 조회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막 물론 꼬치꼬치 캐묻는 건 되겠죠. 집요하게 물어보면 말해줄 거 아니야. 그거 됐고, 여기까지고 오늘 문제를 몇 문제만 풀어볼게요. 결격사유 문제만 풀어볼게요. OX 문제에서 결격사유 문제만 한번 풀어보면 나머지는 어렵지 않으니까 13번부터 풀어볼게요. 13번 결격사유 문제를 13번부터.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냥 1번부터 풀어볼게요. <laughs> 제가 원래 변덕이 좀 심해. 1번. 자격시험에서 부정행위로 적발됐대요. 시험 무효죠? 무효. 그리고 그 시험 시행일부터예요? 아니잖아요. 시험 무효로 하고 무효 처분이 있은 날부터 5년간이었잖아요. 시점이. 그죠? 시험 시행일이 아니라. 틀렸고. 2번. 심의위원회 위원장, 국장이 된다가 아니라 제1차관이 된다. 국장이 되는 게 아니었어요. 틀렸고. 3번. 부동산 카페, 이거 유사 명칭이라 그랬잖아요. 부동산 카페. 차와 부동산 그런 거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유사 명칭 맞고 사용하면 1학년 일반이에요. 그 다음 4번 주의하셔야죠. 무등록으로 중개업을 했대요. 그러면 중개를 완성시켰어요. 매매계약 같은 건 다 유효. 근데 뭐가 무효다? 중개보수지급약정이 무효. 돈 달라고 못한다. 그래서 중개보수 지급약정에 따라 중개보수를 지급해야 한다. X. 근데 어쩌다가 우연한 기회에 1회 중개했으면 돈 달라고 할 수 있다 그랬고 판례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 5번 자연인은 공인중개사만 할 수 있다고요. 개인들은. 소속 공인중개사는 제외고 다른 자격증은 안 되니까 맞는 거예요. 공인중개사만 가능하다. 그 다음 6번 등록관청이 될 수 있는 구청장은 자치구 구청장이 하란다가 아니라 자치구건 비자치구건 상관이 없다고요. 내 직함이 구청장이면 다 된다. 시장은 구가 없는 시 시장만 되는 거고 그렇게. 그 다음 7번 공인중개사가 아닌 임원 또는 사원 실무교육 받아요? 안 받아요? 받는다 그랬죠. 이사급들 전원 받는 거 다 받는 거. 대표자도 실무교육 받는다 그랬고 대표 이사니까. 그 다음 8번 대표자 제외하고 임원 또는 사원이 2분의 1이 아니라 3분의 1. 3분의 1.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하자 그랬고 틀렸고. 9번 건축물 대장에 기재가 안 돼 있는데 사용 승인을 받았대요. 그럼 된다고요. 근데 가설 건축물은 안 된다 그랬죠. 맞고 가설 건축물, 무허가 건물 그런 거 안 되는 거니까 맞는 거고. 10번 자본금이 5천만 원 괜찮은데 사회적 협동조합은 안 되죠. 사회적 협동조합 X, 사단법인 X, 재단법인 X 걔네들은 자본금이 5천만 원 이상이어도 안 된다고요. 비영리니까. 그 다음 11번 인장등록을 업무를 개시한 다음에 우리가 그러니까 여유 있게 10일 이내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죠. 업무 개시 전까지는 해야지. 보험, 인장 두 가지 마지막은 업무 개시 전까지라고요. 예. 그래야 업무 개시되면 찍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찍을 거. 틀렸고요. 근데 또 시점은 인장 등록은 등록 신청과 같이 할 수 있다. 보험 드는 건 같이 할 수 없고 인장 등록만 등록 신청과 같이 할 수 있다. 보험, 인장 마지막은 똑같고 업무 개시 전까지로.
그리고 그 다음 12번 법인이에요. 상업용 건축물이 상가죠. 주택 분양대행 목적으로 할 수 있다. 5. 이렇게 분양대행은 대상물을 잘 봐야 한다고요. 주택 그리고 상가만 가능하니까. 요 치사하게 농업용 건축물, 공업용 건축물 그럼 X예요. 토지 안 된다고요. 상가, 주택에 대한 분양대행만. 그렇게. 그 다음 13번 미성년자가 개업공인중개사 될 수 없고 중개보조원도 될 수 없나요? 될 수 없다 그랬잖아요. 왜? 등록결격사유니까요. 미성년자 몇 세 미만? 만 19세 미만 미성년자. 무조건 나이를 먹어야 한다 그랬어요. 되고 14번 금치산자 피성년 후견인 법정대리인이 대리해서 등록할 수 있다. 안 된다고요. 어떻게 되죠? 취소 선고, 종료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그 전까지는 안 돼요. 이 사람들도. 한정치산자도 마찬가지고 취소 선고, 종료 심판 받아야만 되는 거지 그 전에는 안 된다. 법정대리인 대리해서 그런 거 되는 거 아니에요. 15번 파산자가 면책결정 받으면 밑에 뭐라고 정해죠? 면책결정 당연복권이잖아요. 면책결정이 당연복권이니까 결격사유 벗어난다. 맞고. 5. 그 다음 16번 다른 법 위반으로 징역 선고래요. 징역인데 이 법이 아니래. 다른 법이래. 결격 사유이 아니에요. 결격 사유라 그랬잖아요. 법이 안 중요하다고. 징역, 금고, 집행유예 법이 안 중요하다고요. 벌금만 법이 중요하지. 징역은 이미 감옥 간 건데 지금 아주 나쁜 놈들이라니까요. 결격사유. 17번 징역 선고받고 복역 중 특별사면으로 출소했어요. 특별사면 밑에 집행면제, 특별사면 집행면제 같은 거다. 잔형기만 면제고 3년은 더 해줘야죠. 즉시 벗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3년 또 지나야지. 일반 사면이 즉시지. 더럽게 헷갈려. 그죠? 거기 적어놔야 돼. 더럽게 헷갈림. 그 다음 18번 징역 6월에 선고유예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선고유예는 결격사유가 아니다. 틀렸죠? 집행유예인지 선고유예인지 잘 보셔야 한다고요. 그래서 18번 틀렸어요. 선고유예니까 결격사유가 처음부터 아니에요. 이 사람은. 19번도 주의하세요. 옛날 기출지문이죠. 이게. 징역 6월에 집행유예 3년 받았어요. 그럼 어디 동그라미? 징역 6월에 동그라미 칠하신 분들은 아주 많이 반성하셔야 돼요. 아니에요. 징역 6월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랬잖아요. 집행유예 3년, 3년. 그러면 3년 6개월이 아니라 3년만 지나면 되죠. 앞에 있는 징역 6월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요. 감옥에 안 갔으니까. 이해되시나요? 어떻게 해야 돼? 20번 공인중개사법과 다른 법이 경합범은 어떻게 하자? 분리선고해야 한다. 그래야만 이 법 위반 300만 원 판단할 수 있으니까. 맞고.
자, 21번 업무정지 받고 폐업신고 그만뒀대요. 근데 그 기간이 남아있대요. 남은 기간 동안 뭐다? 결격사유다. 맞잖아요. 폐업을 꼭 해야 한다고요. 업무정지에서는. 22번은 자격정지니까 자격정지는 소속공인중개사만 받는 거예요. 자격정지 받으면 그 그냥 기간 동안 결격사유라고요. 맞잖아요. 업무정지는 폐업하고 남은 기간, 자격정지는 그 기간 동안. 21번도 맞고 22번도 맞고. 23번 사유 발생 당시에 있던 중개보조원이 누군데요? 아이, 고용인이네. 소속공인중개사나 중개보조원은 고용인, 직원들 결격사유가 아니라고요. 사유 발생 당시에 있었더라도 직원들은 상관이 없다고요. 고용인은. 이해되시나요? 24번은요? 사유 발생 당시엔 없었잖아요. 처분 당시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결격사유를 묶이면 안 될 거 아니에요. 틀린 거죠. 그래서 사유 발생 당시에 있었어야지. 됐고 됐습니다. 이 정도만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는 어디까지 나갈 것 같냐면요. 다음 주에 그냥 알려드리면 다음 주에 휴업과 폐업까지는 나갈 것 같습니다. 휴업과 폐업까지라서 어디냐면 127페이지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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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알려드리는 거라 그랬어요. 아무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업 끝나고 그냥 인사하고 바로 나가기가 뻘쭘해서 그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예습해오란 얘기 아니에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눈이 좀 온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돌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